어떤 회사의 사장은 학생 시절에 워드프로세서로 논문을 작성하여 제출해 본 경험이 많아 지금도 이를 능숙하게 다룰 줄 안다. 사내 연수 과정에서 워드프로세서 사용법을 처음 익힌 그의 비서보다 오히려 더 능숙하게 다룰 정도다. 그렇다고 해서 그가 모든 서류를 직접 작성하려 든다면 그것은 무척 바보 같은 짓이다. 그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업 경영상의 결정을 내리는데 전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인건비 몇 푼을 절약하기 위해 아까운 시간을 서류 작성에 허비하고 그 결과 심사숙고하여 내려야 할 중대한 결정을 망쳐서는 안 된다. 비록 절대적으로는 그보다 서투르더라도 비서에게 서류 작성 일을 맡기는 편이 훨씬 효율적이라 할 수 있다. 영국의 고전학파 경제학자 리카도는 나라와 나라 사이의 무역도 이 비교우위의 원칙 위에서 이루어진다고 설명하였다. 예를 들어 미국의 근로자 한 명이 일 년에 컴퓨터를 오십 대 생산해낼 수 있는데 비해 스리랑카의 근로자는 십 대밖에 생산하지 못한다고 하자. 그리고 미국 근로자 한 명이 일 년에 옷을 백 벌 만드는데 스리랑카 근로자는 쉰 벌만 생산할 수 있다고 하자. 이에 따르면 컴퓨터 생산의 경우 미국 근로자가 다섯 배나 더 생산적이지만 옷 생산에서는 그 격차가 두 배밖에 되지 않는다. 앞에서 본 예에 비추어 보면 미국이 컴퓨터 생산의 비교 우위를 갖는 한편 스리랑카는 옷 생산의 비교 우위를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이 상황에서 미국이 두 물건의 생산을 전담한다는 것은 물론 말이 되지 않는다. 각 나라가 컴퓨터와 옷을 모두 국내에서 생산해 자급자족하는 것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이 또한 효율적인 방안이 못된다. 이보다는 미국이 비교 우위가 있는 컴퓨터 생산에 특화 specialize하는 한편 스리랑카는 옷 생산에 특화한 다음 서로 교역하는 국제분업체제가 두 나라 모두에게 더 유리하다. 이와 같은 분업체제가 이루어지면 두 나라 국민 모두가 자급자족 체제보다 한층 더 풍족한 소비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비교우위 이론의 내용이다. 아무리 비생산적인 나라라도 최소한 하나의 산업에서는 비교 우위를 갖기 때문에 서로 이득이 될 수 있는 국제교역의 여지는 항상 열려있다고 말할 수 있다. 출처는 이준구 교수의 새 열린 경제학입니다.